예, 수고했습니다.
어, 장갑을 저 벗어놓고.
예. 막상.
이게 막창을 구우면 진가가 나와.
예.
이게 잘 안 익는 거예요. 저는 저는 15분 이상 걸려요. 테이블에.
생마창이 원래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얼음도 있죠? 얼음도 버슬거리는 거 뭐지?
어떠세요, 색깔?
이쁘다.
더 익히려면 더 익히고, 네, 좀 더 한 번 더 익히고, 네, 상태 보면서.
맛있다, 참.
한두 번 연습해 보시면,
이게 예를 들어 3분의 7, 7인분 정도 나온다면 엄청 빠른 거예요.
똑같은 3인분? 많이 시켜서 5인분?
5인분? 어, 가운데 이제 한번 잘라도 되고. 중간중간에. 예. 예, 중간중간에. 예, 그래야 탭을 좀 잘잘하게 썰면 되죠. 야 푸짐하네요. 이 두꺼운데, 야, 막창이.
두꺼운 거하고 얇은 거하고 일부러 섞어왔어요.
그래서 두꺼운 게 좋지. 예. 예.
좋지만은 그것만 못 주잖아.
그렇지.
그래서 다들 두꺼운 거 달라 하죠.
음.
그래서 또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왜냐면 이게 딱 그 한 부분만
아,
야, 색깔 봐. 얼마 좋아요.
그만 구, 그만 구워도 되겠네요.
야.
색깔이.
딴 데는 이걸 구워서 진내려냐, 이거 아니야.
음.
그냥 통통이 진짜.
우리끼리니까 연습하고 그러니까, 뭐. 예, 어떻습니까? 이게 두께가 엄청 두껍긴 두껍네.
네, 이거는 한 개는 되게 두꺼운 거예요.
예. 아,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자르고 이렇게 해야지.
해줬어요.
이렇게 잘라야 되겠네요. 먹기 좋을 만큼.
아, 근데 이건, 이건 사모님,
그래서 제가 안 해요.
예, 한번, 한다 하다 보면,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제, 아니, 사모님이 이제 그때그때
예, 예,
예, 봐가면서 해야 되네.
응용, 응용을
어, 과감히. 그렇지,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그냥 하자고.
예.
더, 더 이상?
사인 파보세요, 와서.
여봐봐, 사모님.
와.
예, 갈비도 양념이 안 빠져.
끝내, 예, 괜찮죠. 이제 열고 털어.